저는 우리나라에서 정선에서만 잠시만요. 잠깐만. <laughs> 안녕하세요. 운기석 공예가 이민경입니다. 저는 우리나라 정선에서만 생산되는 천연 광물질을 운기석을 활용한 주얼리, 생활소품, 그다음에 인테리어 소품 등을 만들고 있습니다. 운기석을 건강한 보석으로 테마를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운기석을 우리 일상생활에서 좀 밀착시켜서 생활할 수 있을까라는 걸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이렇게 주얼리로 목걸이, 팔찌, 요즘 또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꼭 착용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마스크 스트랩도 제가 만들고요. 가장 일상생활에서 쉽게 착용하실 수 있는 건 팔찌라고 생각해서 팔찌를 좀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운기석 공예의 장점이라고 하면 운기석은 천연 광물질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정형화되지 않은 그런 원석, 보석을 가지고 다양하게 저의 생각과 느낌을 활용해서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다음 단점이라고 하면 굳이 단점이라고 하면 제가 운기석을 작업할 때 손에 핸드크림을 못 바르거든요. 그래서 손이 좀 많이 거칠어진다는 점. 네. 어려웠던 점이라고 하면 운기석과 어울리는 소재 찾는 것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운기석과 좀 잘 어울리게 작품이 만들어질까? 그런 것들을 좀 많이 고민하게 되죠. 사실 운기석이라고 하는 소재는 좀 생소한데요. 그래도 저의 그런 생각과 느낌을 알아봐 주시고 또 운기석에 대한 매력을 알아봐 주시고 구매를 하셨던 분들이 다시 또 재구매를 해주시고, 최근에 이런 일도 있었어요. 제품을 구매를 해서 할머니에게 선물을 하신다고 구매를 하셨는데 그분이 저에게 깜짝 선물을 해주셨거든요. 인스타 DM을 통해서 운기석 영상을 촬영해서 보내주셨어요. 저는 너무 진짜 감동받아서 제가 막 또 DM으로 감사하다고 메시지 보내고 그랬거든요.
어떤 남학생이 아주 수줍게 저에게 찾아와서 엄마 아빠의 결혼기념일 선물을 본인이 직접 만들어서 제작하고 싶다고 해서 찾아와서 아주 즐겁게 둘이 작업을 했습니다. <laughs> 정선군 청소년 여러분, 직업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시고 그럴 텐데요. 저는 첫 번째, 내가 무엇을 얼마나 열정적으로 좋아하는가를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의 자원을 하나하나 관심 가져보는 것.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직업에 대한 적성과 능력을 스스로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정선군 청소년 여러분, 맛있는 꿈을 디자인해 보세요. 제가 늘 작업을 하는 운기석입니다. 운기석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오랫동안 바다였던 정선 땅이 돌출하면서 육지가 되었고요. 그 깊은 바닷속에 이암과 해초가 다져져서 지금의 이런 운기석을 만들어냈어요. 천혜의 아름다운 나무 무늬를 지니고 있는 운기석입니다. 그래서 운기석 자체에는 게르마늄과 각종 미네랄 성분을 가지고 있는 아주 건강한 보석이라고 할 수 있겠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나라의 정선에만 있다는 광물질입니다. 두 번째 타일 이야기를 드리자면 타일은 운기석과 여러 천연 광물질을 섞어서 굽지 않고 그대로 굳힌 천연 타일입니다. 그래서 물감의 소재도 마찬가지 광물의 분말과 흙을 사용하여 만든 천연 발음제라고 할 수 있겠죠. 타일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주요 생산 공정을 거의 수작업으로 유지했고요. 그래서 타일의 질감을 최대한 살려냈습니다. 또 타일이 똑똑한 점이 있다면 타일은 항균 탈취와 그 다음에 습도 조절을 스스로 하고 있는 타일이죠. 보시면 제 손에 하얀 가루가 묻어나는데요. 인체에 무해하고요. 그렇지만 작업 후에는 손 씻기를 권장합니다. 키트의 구성품은 친환경 타일, 물감으로 쓰일 천연 발음제, 그다음에 이젤, 붓, 꼬지, 팔레트, 물통으로 쓰일 종이컵, 다음 티슈, 작업 시트, 제작 설명서가 들어갑니다. 네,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이컵에 물을 반 정도 받아주세요. 물감통을 열어서 둘게요. 열어서 둘게요. 마지막에 있는 건 글리터 젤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마지막 단계에 필요한 거라 지금 뚜껑을 안 열어도 된답니다. 붓에 물을 좀 묻혀주세요. 붓이 좀 힘이 있는 붓이라서 여기 물감을 조금씩 떠서 팔레트에 옮겨서 물의 양을 조절해서 채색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우선 나무 무늬의 타일을 가지고 왔는데요. 우선 가운데부터 제가 채색을 시작할게요. 이렇게 콕콕 찍어서 표현을 하셔도 되고요. 다른 여러 가지 방법으로 채색을 해보세요. 물감의 농도가 너무 짙어졌을 때는 보시는 티슈에 한 번씩 콕콕 눌러 닦아서 농도를 조절해 주세요. 다른 색으로 표현하시고자 하실 때에는 물에 충분히 헹궈서 다음 물감을 떠서 팔레트에 옮긴 후 사용하세요. 자, 저는 이렇게 채색을 해보았는데요. 나머지 바탕색을 좀 칠해 볼게요. 바탕색은 지금 타일이 조금 어두워서 흰색으로 바탕색을 칠하려고 해요. 흰색을 떠서 물로 농도를 조절해 주시고요. 제가 나무는 콕콕 찍어서 표현했다면 얘는 조금 많이 발라줄게요. 사이사이 꼼꼼히 칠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작품의 완성도가 더 높아지겠죠? 신경 써야 될 부분은 물의 농도를 잘 맞춰서 채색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최대한 이런 천연 발음제의 질감을 살렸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렇게 채색을 해 보았는데요. 어느 정도 좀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제 마무리 단계인 글리터 작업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글리터 작업하시기 전에 완전히 말랐는지 확인하신 후에 글리터 작업을 해주세요. 왜냐하면 물감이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글리터를 바르게 되면 그 채색한 부분이 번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마른 후에 글리터를 올려주세요. 저는 이제 나무 잎에만 바를 건데요. 이렇게 뾰족한 부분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다음에 납작한 부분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처음부터 너무 과하지 않게 조금씩 떠서 이렇게 콕콕 찍어서 발라주세요. 자, 저는 이 정도만 발라볼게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지금 글리터도 덜 마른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바탕으로 칠한 물감도 덜 마른 상태라서 완전히 자연 건조를 시킨 후 이렇게 이젤에 끼워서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